아킬레스건을 풀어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이십 년째 재활의학과 진료를 하고 있는 김정우 원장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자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동도 안 했는데 발목이 뻐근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종아리가 너무 당겨요. 사실 이런 증상 대부분은 아킬레스건이 뭉쳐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아킬레스건은 종아리 근육과 발꿈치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로 여기가 단단하게 굳으면 혈류가 막히고 다리 전체가 무겁고 붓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아킬레스건을 풀면 생기는 변화. 일. 혈액순환 개선. 굳어있던 힘줄이 부드러워지면서 다리 끝까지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저림과 부종이 줄고 다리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 종아리 발목 통증 완화. 긴장된 근막이 풀리면 발바닥, 종아리 통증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삼. 보행 자세 교정. 딛는 각도가 자연스러워져 무릎과 허리에 가는 부담도 감소합니다. 사. 수면 질 향상. 밤에 다리가 당기거나 쥐가 나는 증상이 완화되면서 숙면을 돕습니다. 이렇게 풀어보세요. 의자에 앉아 발목을 천천히 위아래로 이십 회 정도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 손가락이나 마사지볼로 발 뒤꿈치 위쪽 아킬레스건 부위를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듯 문질러줍니다. 이때 리프젠 스프레이를 함께 사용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리프젠은 단순히 표면을 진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근육과 근막 깊은 곳까지 흡수되어 은은한 온열감으로 혈류를 개선하고 굳은 힘줄의 염증까지 완화해줍니다. 특히 운동 전후나 자기 전 일 분 관리 루틴으로 사용하면 다리 피로감이 줄고 아침에 훨씬 가볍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리한 스트레칭보다 매일 삼 분씩 꾸준히 리프젠과 함께 아킬레스건을 관리해보세요. 다리의 피로가 줄고 걷는 게 한결 부드러워질 겁니다.